발견되었습니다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좀 헥소 오일을 넣었는데, 네, 헥소 엔진 보호 코팅제를 넣었는데, 네, 현재 연비는 7.3km. 그리고 냉간시 RPM이 원래 1000rpm이 좀 넘는 상태에서 500rpm까지 내려오는데 겨울엔 시간이 좀 걸리는데, 뭐 지하 주차장이긴 한데 지금 좀 빨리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일단 NKS한테 넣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를 주행을 해보고. 뭐 원래 워낙 조용한 엔진이라서, 예, 지금 500rpm으로 거의 떨어졌네요. 되게 조용합니다. 예. 이 정도면 거의 뭐 없는 거죠, 엔진 소리가. 예. 워낙에 조용한 엔진이니까.